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합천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합천군 초계면에 소재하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넓은 토지 오늘 소개드리려 나와 있습니다. 마을과는 한 1km 넘게 뚝 떨어진 그런 보시는 것처럼 산과 산 사이에 자리 잡은 반듯한 일단의 토지입니다. 하지만 땅 모양이 좀 길쭉하게 좀 못생겼습니다. 못 나가지고 그렇습니다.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대봉 감나무가 한 수십 주 식재되어 있고, 저 한쪽 편에는 컨테이너 농막이 있습니다. 자, 마을에서 한 1km, 1.5km 정도 올라오는 그런 곳에 자리 잡은, 제일 막다른 곳에 자리 잡은 그런 토지입니다. 자, 진입 도로 부분입니다. 한 2.5m 폭의 저 시멘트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바로 접해 있고, 저 200m 앞쪽에 전봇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저 보시는 것처럼 전봇대는 당기시면 될 것 같고, 이 토지 한쪽 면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계곡 물도 붙어 있습니다. 물론 겨울이라서 보시는 것처럼 물이 많지는 않지만은 저쪽 편으로 한쪽 편으로 또랑도 붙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도로가 이까지 접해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은 건축행위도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산과 산 사이에 조용한 곳에 자리 잡은 땅입니다. 지금은 뭐 관리가 안 돼 가지고 뭐 풀이 자풀도 많고 그렇습니다. 보시면 저희 농막도 이렇게 있고요. 반듯한 1단입니다. 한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과 산 사이라서 골짜기라서 보니까 일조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은 제가 토지 한 중간 정도까지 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토지 중간 정도까지는 전부 다 대봉 감나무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 요 또 저기 끝까지는 또 은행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반듯한 일단의 토지로 요 한쪽 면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가 붙어 있습니다. 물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은 조금씩 보시는 것처럼 물이 흐르고는 있습니다. 겨울철이라 그렇지만은 여름철 되면은 조금 물이 흐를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산과 산 사이에 그런 골짜기에 끼인 땅으로 반듯한 일단의 토지입니다.
자, 하지만은 요 보시는 것처럼 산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 가지고 좀 일조량은 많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자, 1000평대 넘는 합천의 아주 싼 땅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